현재 수이코인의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수이는 최근 네트워크 활동과 생태계 확장 측면에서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10월 말부터 수이 재단이 본격적으로 추진한 디파이 인프라 확대 정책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이 기반의 DEX 플랫폼들이 연이어 출시되고 있고 일부는 TVL 기준으로 빠르게 상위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실험이 아닌 생태계 자체의 확장성과 실사용 증가를 노린 전략적인 움직임이죠. 여기에 더해 수이재단은 최근 공식 채널을 통해 수이 2.0 네트워크 구조 개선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안엔 컨센서스 개선, 거래 처리 속도 증가, 수수료 안정화 같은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시스템 레벨의 개선은 네트워크의 퍼포먼스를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계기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수료 구조 최적화는 DApp 개발자 유입과 사용자 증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혹시 이와 관련해서 실시간 시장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의하시면 빠르게 전략 조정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GameFi 프로젝트들과의 연계 뉴스도 연달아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이 기반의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 어비스 프로토콜의 베타 버전이 출시되면서 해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수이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이 블록체인이 가진 병렬 처리 능력과 낮은 수수료 구조가 실사용 프로젝트에서 강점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분석도 나왔죠. 이런 흐름은 단기 시세엔 반영되지 않았지만 중장기적 가치 평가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구간에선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맞춤 전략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긍정적인 이슈들에도 불구하고 수이 가격은 여전히 저점을 갱신 중이죠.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lockup 해제 물량이 지속적으로 시장에 풀리고 있다는 점. 수이는 아직 초창기 분배 구조상 생태계 기여자, 초기 투자자 대상의 lockup 물량이 상당 부분 남아 있습니다. 최근 10월과 11월에만 해도 각각 수백만 개 규모의 lockup 해제가 발생했는데요. 이는 자연스럽게 매도 압력과 투자 심리 위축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둘째, 전반적인 알트코인 시장 내 경쟁 심화입니다. 특히 솔라나와 아발란체, 셀로 등 L1 계열 프로젝트들이 DePIN, AI, RWA 등 신규 내러티브와 결합되며 주목받고 있는 반면 수이는 특정 내러티브와의 강한 연계성이 부족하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즉, 기술적으로 뛰어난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시장 내 이야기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이럴 땐 단순 보유보다 전략적인 교체나 분할, 진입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시장 rebalancing 방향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향후 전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이는 현재 가격적으로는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상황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여전히 메이저 L1 프로젝트로서의 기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자 커뮤니티 활동, TPS 테스트 결과, 실사용 프로젝트 수를 종합해보면 수이는 단순히 저평가된 것이 아니라 시장 내 인식보다 더 강한 내재 가치를 가진 코인으로 해석됩니다. 2026년 상반기엔 수이 파운데이션이 추진하는 cross-chain bridge 통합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브릿지 기능이 정식 도입되면 이더리움 및 솔라나 기반 자산들과의 자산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유동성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이 생태계뿐 아니라 외부 자산 유입을 유도하는 역할까지 할 수 있죠. 즉, 유동성 확보를 통한 거래량 증가, 이에 따른 가격 탄력성 회복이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짚고 가야 할 부분은 시장 분위기 전환 시 수이의 랠리 속도입니다. 과거 이제 2023년과 2024년 초반에도 확인됐던 부분인데요. 수이는 다른 L1보다 상승 파동이 한번 시작되면 매우 빠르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총은 중간급이지만 거래소, 상장 채널이 매우 넓기 때문이죠. 바이낸스, 업비트, 크라켄 등 글로벌 top tier 거래소에 모두 상장되어 있는 상태이며 거래량이 몰리기 시작하면 단기간에 수익률이 배 이상으로 튀어오른 사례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세는 눌려있고 이슈는 쌓이고 있는 구간에서는 진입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중장기 트레이딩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석보단 타이밍과 분할, 매수 전략이 핵심입니다. 실제 진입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시장 안에서 과연 누가 수익을 가져가고 있을까요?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겁에 질려 손절을 반복하고 있을 때 조용히 묻어가듯 돈을 쓸어 담는 세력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은 말하지 않습니다. 차트를 통해 말하지 않고 뉴스로도 드러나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지갑의 움직임, 거래소 체결창의 비정상적인 패턴, lockup 해제를 앞둔 프로젝트, 지갑의 긴장감 있는 이동, 이 모든 걸 분석하면은 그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우리도 들어갑니다. 이제 우리는 매일 아침 시장 시작 직전 시점을 기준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의 매수 타점, 손절선, 목표가, lockup 정보까지 전부 요약한 전략을 공유합니다. 그 문자 하나면 당일 트레이딩의 맥이 잡힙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 정보가 정말 도움이 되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직접 받아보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결제 없습니다. 조건도 없습니다. 문자로 기회라고 단 한 단어만 보내주시면 그 순간부터 당신도 그 정보를 받게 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분석은 진행됩니다. 우리가 추적하는 건 단순히 가격이 아닙니다. 행동입니다. 자금의 흐름은 감출 수 없습니다. 어제만 해도 전혀 움직임 없던 고래 지갑이 바이낸스로 분할 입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6시간 뒤 해당 알트코인은 11% 급등했습니다. 이런 급등, 이제 우연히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시나리오가 존재했고 세력은 그 시나리오를 실행에 옮겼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걸 미리 파악합니다. 그리고 오전 9시 전에 그 사실을 요약 후 정리해서 전달합니다. 차트를 보며 감에 의존하는 매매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며 패턴은 반복됩니다. 그 반복되는 신호를 추적하고 정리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문자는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lockup 일정이 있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정이 진짜 매도 타이밍인지 혹은 세력이 공포를 이용해 매집하는 찬스인지 그건 판단이 어렵습니다. 그 판단을 돕기 위해 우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lockup 이틀 전부터 물량 정리가 시작되고 실제 해제일엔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패턴은 반복되며 우리는 그 안에서 기회를 찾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거래소 체결 로그입니다. 지정가 체결이 몰리는 구간은 세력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뜻, 반대로 시장가 체결이 급증하면은 그건 물량을 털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걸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전략은 하루에 단 한 번 문자를 통해 요약해서 드립니다. 간단합니다. 매수 구간, 목표가, 손절선, 그리고 그날 뉴스 일정까지 전부 포함된 완성된 전략을 받는 것뿐입니다. 더는 유튜브 영상으로 이 종목, 저 종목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이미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정보가 날아오고 참여자분들은 그걸 참고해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단 하나의 조건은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겁니다. 010-9959-6611 지금 보내세요. 아침에 정보 받고 오후 3시에 익절하는 투자자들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매일 아침 정확한 정보를 받는다는 것. 여러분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종목이 포착됐습니다. 당신이 지금 문자 보낸다면 그 정보를 가장 먼저 받게 됩니다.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고요? 이 정보는 퍼지면 퍼질수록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타점은 적은 사람에게만 공유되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 제한 기준을 정한 뒤 정해진 인원까지만 받습니다. 오늘도 이미 마감된 시간이 있었고 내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정보는 적을수록 강합니다. 그래서 당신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건 단순한 차트가 아닙니다. 전체 시장의 숨결입니다. 고래가 호흡하는 타이밍, 세력이 매수하는 위치, 공포를 이용하는 심리 전략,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무너지는 캔들 패턴까지 우리는 그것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이면 전달합니다. 기회, 지금 당신은 수익을 바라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여전히 방향성 없이 매매를 반복하고 계신가요? 그 차이는 정보의 유무입니다. 수익을 내는 자는 정보를 알고 있고 수익을 못 내는 자는 방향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 한 통의 문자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받아보시겠습니까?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기회, 지금 보내세요. 010-9959-6611. 당신에게 열려있는 단 하나의 정보방입니다.